대구의 문화 발전에 큰 역할을 하고 많은 문화재를 기부한 아서 맥타가트를 아시나요? 1915년 미국 태생인 아서 맥타가트는 대구의 미 공보원장을 역임했습니다. 미 공보원은 미국 정부의 해외 홍보 담당 기관이었는데요. 한국전쟁기 당시 대구의 유일한 상설화랑으로 그 기능과 역할이 대구 문화계에 끼친 영향이 컸습니다. 당시 대구역 건너 현재의 중앙로 남쪽에 있었습니다. 맥타가트는 한국 고미술에서 현대미술까지 조예가 깊었습니다. 특히 황소화가 이중섭과의 인연은 유명한데요. 미국의 이중섭의 그림을 처음 알린 사람도 맥타가트였습니다. 1955년 5월 시인 구상의 주선으로 대구 미공보원 화랑에서 이중섭의 개인 전시회가 열리도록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맥타가트는 신문을 보는 사람들 등 이중섭의 은지화 3점을 구입, 미국 뉴욕 현대미술관에 기증합니다. 은지화는 담뱃갑 포장지로 쓰인 은박지에 그린 그림을 말합니다. 이중섭의 예술성을 해외에 알리는 계기를 마련해 주었고요. 한국 화가로서는 최초로 뉴욕 현대미술관이 소장하는 작품이 되었습니다. 맥타가트는 안동 하회탈이 국보로 지정되는 데도 기여했다고 전해집니다. 과거 하회탈은 신비로운 물건이었기에 하회마을 주민들조차 10년에 한 번 정도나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한국 문화재에 큰 관심을 갖고 있던 맥타가트는 하회탈의 역사와 예술성을 외신에 전파했는데요. 이게 국제적으로 유명해진 다음 정부가 그 가치를 알고 문화재로 지정했다고 합니다. 맥타가트는 미 공보원에서 미국을 홍보하는 업무 외에 한국 문화를 알리는 데에도 크게 기여한 것입니다. 맥타가트는 평생 모은 한국 문화재를 대구에 기증하기도 했는데요. 2000년 4월 21일 국립대구박물관에 기증된 문화재는 총 482점이나 되었습니다. 맥타가트가 기증한 문화재는 청자 8점, 백자 21점, 분청사기 10점 등을 비롯해서 대부분이 대구 경북 지역에서 나올 수 있는 신라와 가야시대 유물이었는데요. 토기와 도자기의 변화상을 살필 수 있다는 점에서도 의의가 크다고 합니다. 그리고 맥타가트는 수집한 유물에 대해 수집 경위와 시기, 출토지와 규격 등을 세밀하게 기록해두어 기증유물에 대한 학문적 연구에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2001년에는 국립대구박물관에서 맥타가트 박사의 대구사랑, 문화재사랑 특별전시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외국에서 보유하고 있는 우리 문화재는 반환은 물론 다시 빌려다 보는 것조차 어려운데 문화재를 우리나라에 다시 되돌려준 맥타가트의 한국사랑과 대구사랑의 뜻은 영원히 기려야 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맥타가트는 1976년에 영남대학교 영문학과 교수로 초빙돼 20여 년간 많은 제자를 배출했는데요. 1997년 82세에 은퇴할 때까지 맥할배라는 애칭으로 불린 그는 더 이상 제자들에게 줄 것이 없어 떠나려 한다 라고 하며 교정을 떠납니다. 대학 교수로서의 맥타가트는 서너 벌의 낡은 양복, 해진 구두 세 켤레와 베레모가 거의 전부였다고 하는데요. 최소한의 개인 생활비 30만 원 정도를 제외한 월급과 연금의 대부분을 제자들에게 장학금으로 줬기 때문입니다. 1977년부터 2004년까지 영남대학교의 기탁에서 조성된 장학금은 총 2억 6천만 원 정도로 330명의 학생이 장학 혜택을 받았다고 합니다. 또한 이중섭으로부터 구입한 싸우는 소를 비롯한 유화 2점도 장학금 마련을 위해 매각했는데요. 제자 사랑이 대단한 참 좋은 영어 선생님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2012년 12월 영남대학교 인문관에 제자들이 모은 기금으로 맥타가트의 흉상을 세워서 그를 기리고 있습니다.